오늘은 예수를 믿는 성도는 지금 천국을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한국 교회는 천국에 대해 말들이 많습니다. 미지의 세계라 막연하기 때문이다. 가보지 않았고 말씀으로 막연하게 알기 때문이다. 어떤 신학자는 죽어서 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네 단체에 속해야 천국 간다고 미혹하기도 합니다. 모두 말씀을 성령으로 깨닫지 못한 연구라고 생각합니다. 막연하게 사람의 머리와 지식으로 성경을 상상하여 해석한 연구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 경고하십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며 예언은 언제 사람의 뜻 된 것이야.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야. 베드로서 일 장 이십 절 이십 절. 저는 예언의 말씀의 성경은 반드시 성령의 감동하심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기록할 때와 같이 성령의 지배와 장악이 된 상태에서 성령께서 깨달아야, 깨닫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없어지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이십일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하일까 묻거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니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천국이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항상 진리의 말씀을 성령으로 깨닫는 만큼 천국을 누리는 정도로 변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럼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아 <clears throat> 사람에게 가르침 받으라고, 사람에게 뭐 해가 교회 와서 사람한테 뭘 은혜를 받아 가지 말고 성령으로 진리가 깨달아져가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인 성령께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크리스천들은 자기 각자 안에 계신 성전의 주인으로 임재하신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천국의 조건 일 번이에요. 그렇게 돼야 말씀의 생명이 되고 성령의 지배와 인도를 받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말하고자 사람이 제 가르침을 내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거로 하니 영성이든 영성으로 분별하라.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즉 바리새인들 가운데 서 있는 예수님이 하늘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주인을 모신 성도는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죽고 다시 예수님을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지배 인도를 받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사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여러분 진리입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스도 사랑에 우리를 강권하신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이 대신하여 죽었으면 살아있는 자로 하여금 다시는 그를 자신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십오 절. 분명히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살게 하려고 부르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이십니다. 살아계셔요. 그러니까 내가 육체가 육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음, 육으로 해석해가지고 사람의 인도를 받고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의 지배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을 하게 하려고 부르신 겁니다. 예수님이 하게 하는 일을 보여요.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이십니다. 육체가 죽지 않고 예수님 위하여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밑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천국의 본체인 예수님을 살도록 하시는 겁니다. 뭐가? 성령이. 이 자신을 인간적인 생각이나 지혜나 열심으로 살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은 사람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그래서 하나님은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는 성령으로 깨달아야 되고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자신은 예수를 믿어 죽고 다시 예수로 태어나 성령의 인도받는 대로 예수님 위해서 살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예수님을 위해서 살도록 해요. 예수님이 천국에 계신 자신이 지금, 지금 천국을 맡기고 살아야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천들은 특별하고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천국인 예수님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자신이 없어지고 순수하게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의 지배 인도받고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성령의 지배 인도와 깨달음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을 성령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온전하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천국을 누리며 맡겨 살아갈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지금 천국을 맡겨 살아야 마지막 때 임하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준비된 사람만 예수님이 부를 때 들림받는다니까요. 준비된 사람, 지금 살아서 준비된, 예수님 오셔가지고 준비된, 준비해가지고 가는 건 안 돼요. 그래서 열천의 비유에 나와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의 삶은 순간에 모여 이루어집니다. 순간의 조각들이 모여서 시간을 이루고 시간이 하루의 삶을 만들어냅니다. 만약 우리가 현재의 삶이 하루의 원칙에 합당한 삶이면 장래의 삶도 그럴 겁니다. 우리 현재 품성과 모습은 장차 우리가 이루게 될 모습이 확실한 그림자입니다. 일상생활에 나타나는 매일매일의 삶과 성품이 그렇지 않은데 갑자기 확연하게 다른 미래의 성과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모습이 앞으로 천국의 생활의 모습인 겁니다. 천국은 이 땅에서 지금 시작되는 것입니다. 산 믿음으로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은 매일매일 매순간 주님과 상교제를 갖습니다. 영으로 성령으로 교통해요. 그런 가운데 세상에 살 수 없는 봄을 하나님의 은혜 속에 누리는 화평과 하늘 분위기가 속에 살게 됩니다. 하늘에서 성도가 되고자 한다면 먼저 지상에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지상의 생활은 하늘 생활의 시작이요, 지상의 교는 하늘 원칙에 입문하는 것이며, 이 생에서의 인생활동은 내세에서의 인생활동을 위한 훈련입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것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의 목적은 구원과 천국이 아닙니다.
분명히 크리스천의 목적은 구원과 천국이 아니라 크리스천의 목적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성령님하고 신앙생활을 보면 결과 구원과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을 소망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합니다. 목사님들 설교나 모든 교인들이 천국은 예수님이 열심히 믿고 죽어서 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천국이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성경은 죽어서 가는 곳으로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옥도 마찬가지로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살아서 인식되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자꾸 듣다가 보면 모든 것이 이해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시편 팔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그 후손은 영국하는 그의 자리를 하늘의 난로가 같이 하리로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천국을 만끽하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선과 악을 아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과 사람이 그렇게 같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선만 알며 사단은 악만 아는 영입니다. 성경에서 타락한 천사라든지 혹은 유희하는 별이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의 전령으로 세상에 보여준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선지자로서 발람과 같이 자기 배를 채우는 길로 간 사람들 뜻을 말하면 영적인 사단은 악만 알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영으로 천사가 타락한 일을 하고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렇게 선과 악을 다 알고 사, 상태로 만들어졌는데 선악과를 따먹는 악을 선택하여 범죄하여 그 생명의 상태에서 벗어난 겁니다. 그 하나님과 이탈된 거예요. 에덴 나와서 다시 에덴으로 복귀하는 것은 마음이 온전히 선민을 향하는 상태가 될 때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집에 인도받아가지고 하나님과 통하는 상태가 돼야만 가능한 겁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 다녔다는 말은 완악한 악을 향한 마음을 지웠다는 말입니다. 창세기 당시에 악, 그 세상에 속한 것을 향할 종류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발달한 문명이 발달한 발달할수록 그와 선악과의 종류도 많아지고 있는 것이고 우리 향한 마음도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가르침이라는 도움이 필요한 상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만일 오늘날 사람이 온전히 그 마음의 악을 향한 마음을 지워낸다면 오늘날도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육신이 공중으로 날아가는 하늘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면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걸 일컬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갔다고 말하는 겁니다. 천국은 그렇게 땅에서 육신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인지되는 것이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간 뒤에 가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있을 때 여러분 준비를 잘해야 돼요. 지옥이라는 악만 창궐해 있는 세상을 말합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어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권세와 그 영광을 네게 주리라. 이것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내가 만일 네게 절하면 다 내 것이요. 누가복음 사 장 오 절 칠. 사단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사단은 말이에요.
사단이 장악하고 세상의 형사가 악하면 그 속에 있으면 그들이 지옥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미워, 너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에 악하다 증거하고 요한복음 칠 장 세상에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은 악을 밝히 드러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 지옥에 대해 확실하게 아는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이십오 절 고민한 세상에 속에 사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고민한 달리 방법을 모색할 것이 있다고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 여러 생각을 할 때 하는 것입니다. 불꽃이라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백 같고 즉 제자들과 달리 말하는 말, 거짓을 증거하는 자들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하여 사단에게 엎드려 세상에 속한 것을 받으며 그를 복이라고 전하는 말이 곧 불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에서 천국도 가고 또 지옥에 가는 자들이 악함의 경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조건으로 저 두 가지를 가르친 거라. 성경은 그를 나타내기 위한 책이고 구원을 위한 책이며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방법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성령 인도 받는 것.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서는 바로 성령의 가르침입니다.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야 여러분 예수님 따라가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영으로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전한 성령의 법에 대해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며 하늘에 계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 그러면 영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성전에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마음, 예수 믿는 사람의 마음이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의 마음이 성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주로 영접한 사람, 성령의 집에 인도받는 사람, 성령으로 깨달음 받는 사람만 그, 그 사람 마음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 너희는 하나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고린도서 삼 장 구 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집이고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 곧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에 임하신다는 것인데 어떤 사람에게 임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주인을 모시는 사람에게 임하십니다. 성령이 집에 인도받는 사람으로 안에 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분입니다. 오차원의 하나님입니다. 그런 하나님은 말씀하시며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아 순종하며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도 예수님이 임하는 것입니다. 영이라 형체가 없어지만 믿는 성도를 통해 살아서 초자연적 역사하고 나타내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집 인도받고 은혜를 충만히 받고 성령으로 살고 하나님의 전으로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지고 모두 다 천국을 지금 누리며 예수님을 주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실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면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본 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하시는 분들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영안이 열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도로 천국을 이루며 살아가며 자신이 하나님 나라 보물이 되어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두리며 살아가옵소서. 그리하여 주변 세상 사람들도 과연 예수를 믿으니 저렇게 잘되고 성령 인도받고 편안하게 사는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